서울 도심 갑작스러운 사고가 만들어낸 우연한 만남. 빽빽한 차량 행렬이 늘어선 오후 정체된 도로 한가운데서 문태경은 조바심을 감추지 못한 채 연신 핸드폰 화면을 들여다본다. 누군가의 위치를 추적 중인 듯한 그 눈빛. 허둥지둥 차 문을 열고 뛰어내리는 순간 그와 정면으로 부딪힌 이는 바로 배달 스쿠터를 몰고 분식집으로 향하던 백설이었다. 짧은 정적. 서로를 바라보는 낯선 시선 속에 묘한 긴장감이 흐른다. 태경은 얼떨결에 설이를 붙잡고 묻는다. 혹시 예전에 어디서? 설이는 당황한 채 웃으며 고개를 젓는다. 배달 많이 다니거든요. 어디선가 마주쳤을지도요. 그러나 태경의 표정에는 의심이 남는다. 그가 찾는 사람이 바로 그녀인지 기억 속 누군가와 닮아 있어서일까. 우연인지 필연인지 모를 인연의 시작이었다. 한편 민강유통 회장실은 분노로 들끓고 있었다. 민경채. 그녀는 세리의 귀국 소식을 들은 순간 손에 들고 있던 서류철을 집어던지며 책상을 내리친다. 누가 세리 허락도 없이 입국시켰어? 공항에 마중 간 놈이 누군데? 공 실장은 조심스럽게 입을 뗀다. 따로 마중 간 사람은 없었습니다. 혼자 입국한 걸로. 그러나 경채의 분노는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세리를 자신의 사무실로 불러앉히고 단도직입적으로 묻는다. 왜 돌아왔어? 뭘 노리고 있는 거야? 세리는 애써 담담한 목소리로 말하지만 그 말끝은 떨리고 있었다. 나 엄마 얼굴도 몰라. 언니도 알지. 그게 사람 얼마나 외로운지. 난 그냥 그게 알고 싶어서 돌아온 거야. 그러나 경채는 냉소적인 웃음을 흘릴 뿐이었다. 그런 말로 내 동정심이라도 자극하려는 거야. 그만 좀 불쌍한 척해. 같은 시각 민수정은 민강유통법무팀 사무실을 찾아온다. 김선재가 바쁜 와중에도 문을 열어준다. 수정은 천연덕스럽게 들어와 앉아 그의 어깨에 손을 올린다. 김변 참 능력자야. 한 번 했는데 두 번 못할 게 있나? 선재는 냉정하게 시선을 돌리며 말한다. 지금 그 말 이중 스파이를 하라는 겁니까? 수정은 웃으며 말끝을 흐린다. 우리 둘 다 잘 되자는 거잖아. 난 오빠 대접도 못 받는 집에서 살아남아야 하고 당신은 뭐 경채 옆에 더 오래 있고 싶을 테고. 잠시 후 선재는 경채의 호출을 받는다. 그녀의 사무실에 들어서자마자 경채는 묻는다. 어떻게 알았을까요? 공항에 나타난 거 누가 알려준 걸까? 선재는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말없이 그녀를 바라본다. 그녀의 눈은 의심으로 가득했고 그의 눈은 혼란으로 가득했다. 사무실을 나선 선재는 전화를 건다. 수화기 너머 익숙한 목소리. 찾았어? 상대방은 답한다. 찾긴 찾았는데요.
다른 사람을 찾아버렸습니다. 선재는 고개를 갸우뚱하며 묻는다. 찾은 사람이 누구라고? 답은 돌아오지 않고 통화는 종료된다. 선재는 가만히 눈을 감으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린다. 혹시 백설이? 그리고 다시 카메라는 설이의 일상으로. 딸 미소와 함께하는 소박한 저녁. 평범한 대화 속에서 오늘 하루 있었던 일을 나누던 중 미소는 말한다. 엄마, 오늘 그 사람. 그냥 스쳐 지나간 사람 맞아? 왠지 많이 신경 쓰는 것 같던데. 설이는 웃으며 딸의 머리를 쓰다듬는다. 그냥 어딘가 슬퍼 보이는 얼굴이었어. 나처럼 말이야. 그러나 그녀는 알지 못했다. 그가 찾는 사람이 자신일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만남이 또 다른 진실을 드러낼 단초가 될 것이라는 것을. 한편 태경은 장현숙을 찾아간다. 그녀에게 모든 상황을 보고하며 말한다. 찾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다른 삶을 살고 있어요. 그 삶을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연숙은 냉정하게 묻는다. 그래서 멈출 거야? 복수도 진실도 사랑도 그렇게 멈춰지지 않아. 태경은 고개를 든다. 아니요. 이제 시작하려 합니다. 그 여자가 맞습니다. 백설이. 그리고 민강유통. 그 둘 사이에 뭔가 있어요. 반드시 밝혀내겠습니다. 이렇게 제이 회는 각자의 비밀과 진실이 얽히고 설킨 채 또 하나의 퍼즐 조각이 맞춰지며 긴장감의 끈을 바짝 당긴다. 태양을 삼킨 여자, 그녀의 이름이 드러나기 시작한다.